요즘 SSD가 계속 저렴해져서 저도 하나 질렀습니다. 일단 먼지부터 한번 인식을 할까요? 잘 되는데요. 다빈치 리솔브에서 유튜브 같은 소셜 미디어용으로 영상을 렌더링 할 때 최적의 render 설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두 개의 파트로 만들었는데요. 후반부에는 다빈치에서 외부 오디오 에디터를 사용해서 LUFS normalize 하는 workflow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deliver 페이지로 가보자고요. 지금 render 세팅을 보면 이렇게 디폴트 preset이 여러 가지가 이미 있는데요. 유튜브용 render 세팅도 있긴 해요. 그런데 코덱의 자세한 설정이 여기서는 안 됩니다. 뭐 VBR, CBR, 그러니까 가변이나 고정 bitrate도 설정할 수가 없고 오디오 코덱도 bitrate를 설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영상을 고품질, 고음질로 렌더링 하려고 한다면 custom preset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단에서 custom export를 선택해서 preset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영상 파일 포맷은 MP4 또는 QuickTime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MP4를 선택할 경우에는 오디오 코덱이 AAC 한 가지밖에 안 돼요. 이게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 오디오를 AAC나 Opus 같은 코덱으로 또다시 유튜브가 transcoding 하기 때문에 고음질로 업로드를 하려면 무손실 무압축 PCM으로 올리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최상의 오디오 품질로 업로드를 하고 싶다면 비디오 파일 포맷을 QuickTime, 그러니까 MOV 확장자로 하고 오디오 코덱을 linear PCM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음질에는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다면 포맷은 MP4로 하고 오디오 코덱은 AAC로 하면 되겠죠. 물론 AAC로 한다면 이 data rate를 최대한 크게 하는 것이 음질이 더 좋아지는데요. 이게 다빈치 18.5 업데이트 되면서 윈도우에서도 bitrate가 320까지 올라가니까 최대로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저는 보통 파일 포맷은 QuickTime으로 하고 오디오는 PCM으로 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덱은 H264 또는 H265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아마 무료 버전은 H264만 나올 거예요. 두 가지 모두 크게 차이는 없는데 스튜디오 버전 가지고 계신 분들은 H265로 해주는 것이 조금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인코더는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엔비디아를 선택하는 것이 렌더링이 더 빠르고, 아닌 경우에는 이제 native로 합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본인 타임라인 해상도에 맞춰주면 되겠죠. 저는 지금 4K 해상도라서 3840에 2160 Ultra HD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frame rate도 마찬가지로 본인 타임라인하고 동일하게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quality에서 영상의 bitrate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4K 해상도에서는 프레임 수에 2000 정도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24p니까 2000을 곱하면 48,000이 되겠죠. 그런데 조금 넉넉하게 5만 정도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30p 영상의 경우에는 6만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이게 유튜브에서 권장하는 bitrate보다는 약간 더 높은데요. 파일 사이즈가 좀 커지긴 하지만 영상 품질은 좋아지니까 유튜브 권장 bitrate보다는 이렇게 약간 높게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encoding profile은 high로 하고 keyframe은 자동으로 하면 됩니다. Rate control은 CQP, VBR, CBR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Constant bitrate로 하는 것이 좋고, 그러니까 고정 bitrate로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preset은 최소한 slow 정도로 하는 것이 좋고, PC 사양이 좋거나 렌더링 시간이 좀 오래 걸려도 상관이 없다 싶으면 가장 좋은 very slow로 하는 것이 품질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튜닝은 high quality로 합니다. 그리고 two-pass encoding이 있는데요. 이 two-pass encoding 설정은 본인 영상에 움직임이 많고 뭐 빠른 화면 전환 같은 것이 많다 싶으면 이렇게 quarter나 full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거의 제가 여기 앉아서 그냥 떠드는 영상이라서 two-pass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본인 영상에 맞춰서 옵션을 바꿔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 two-pass를 사용하게 되면 렌더링 시간은 상당히 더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이 밑에 나머지 옵션들은 그냥 기본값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설정한 것을 저장을 해놔야 두고두고 쓸 수가 있겠죠. 위쪽에 이 점점점, 근데 <laughs> 이거를 점점점이 아니라 명칭을 뭐라고 해야 되죠? 아무튼 이것을 클릭하고 Save as New Preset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4K 라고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쪽에 이렇게 preset으로 저장이 되니까요. 계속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제가 최근에 영상 렌더링 하기 전에 하고 있는 오디오 normalize workflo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render 설정하고는 뭐 크게 관계없는 내용이니까 skip 하셔도 됩니다. 일단 오디오 트랙을 하나로 전부 묶어서 bounce 해야 하는데요. Fairlight 화면에서 타임라인 메뉴, Bounce Mix to Track, 그리고 Destination track은 New Track으로 해서 전체 오디오 트랙을 하나로 bounce 합니다.
물론 이렇게 bounce 하기 전에 모든 트랙의 레벨이나 편집 과정이 끝난 상태에서 해야겠죠. 자, 그럼 이렇게 전체 오디오 트랙이 하나의 스테레오 트랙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것을 오른쪽 클릭하고 Normalize Audio Track, 그리고 BS1770-4, True Peak는 -1, Target Loudness는 유튜브용 영상의 경우에는 -16에서 -14 사이로 하고 normalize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16으로 일단 normalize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렌더링 할 때 이 트랙만 포함되도록 솔로 버튼을 누르고 렌더링 하면 되겠죠. 이게 보통 다빈치 안에서 오디오 최종 작업을 끝내는 방식인데요. 문제는 이렇게 하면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방금 타겟을 -16으로 하고 normalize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21 밖에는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외부 에디터를 사용해서 normalize를 해야 하는데요. 저는 Reaper를 사용해서 normalize를 하고 있습니다. 다빈치에서 오디오 외부 에디터를 사용하려면 일단 설정에서 등록을 해야 합니다. 다빈치 전역 설정에 들어가서 오디오 플러그인 그리고 Setup External Audio Process에 Reaper 실행 파일을 등록해주면 됩니다. 이제 bounce한 트랙을 오른쪽 클릭해서 External Audio Process 메뉴를 사용해서 이렇게 Reaper로 보내줍니다. 그럼 Reaper에서 오디오 파일이 열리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오디오 파일을 내보내기 하면서 LUFS normalize까지 해줍니다. 파일 메뉴, render, 그리고 폴더하고 파일 이름은 적당하게 지정해 줍니다. 마스터라고 해 놓을게요. 그리고 sample rate는 48, 채널은 스테레오, resample mode는 Sinc Interpolation 768PT 또는 R8 Brand Free로 하면 가장 음질이 좋습니다. 그리고 normalize 버튼 클릭해서 Normalize to를 체크하고 LUFS I, Target Loudness는 저는 보통 마이너스 16으로 하고 있는데요. 좀 더 크게 하려면 마이너스 14까지 올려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brick wall limiter도 체크해주고 True Peak를 선택하고 값은 마이너스 1 정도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 포맷은 WAV, bit depth는 24비트 정도로 하면 이제 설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렌더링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normalize까지 되어서 파일이 만들어지는데요. 이제 이 파일을 다시 다빈치 리솔브에 불러들여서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아까 다빈치에서 normalize 했던 것보다는 훨씬 LUFS 타겟에 근접한 레벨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Reaper에서 렌더링하면 오디오 끝부분이 약간 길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영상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고 이제 렌더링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다빈치 Fairlight에서 원하는 LUFS 타겟으로 normalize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